안녕하십니까, 전천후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십육일 토요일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일요일 날에 어, 농림축산식품장관배 또 삼세마 어, 대상경주가 어, 시행이 됩니다. 자, 전반적으로 출전마는 많지가 않은 자, 한 주가 되겠지만 역시 어, 이 경마란 것은 또 출전마가 많지 않다 해가지고 배당이 또 안 나오는 것은 아니죠. 지난주도 보면 자, 출전마가 작은 경주에서 또 이변이 좀 나오는 그러한 어, 경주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 이번 주도 어, 각 출전 마필들의 어, 전력 분석을 꼼꼼하게 아, 잘 하신 다음에 어, 최종적으로 또 마권을 어, 선택을 하셔야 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오늘 토요경마 아, 준비한 승부경주 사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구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 경주가 준 메인, 구 경주가 메인 승부처. 제주는 이 경주와 오 경주 두 개의 제주 교차 승부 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레이스. 음, 이번 경주는 출전 공백기를 가지면서 나오는 마필들이 한 세 마리 정도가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 중에서 일단은 최근 경주에서 순발력 자체는 상당히 빠른데, 어, 뒷심 자체가 조금은, 어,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 육 번 대천 히어로가 되겠습니다. 자, 황순도 기수에서 이번에는 김태훈 기수로 기수가 바뀌었습니다. 그만큼 빠른 순발력을 바탕으로 해서 강하게 자, 선두권 도전에 성공해 줄 수 있는 육 번 대천 히어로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고, 어, 여기에 이제 후착 관심마가 일 번 미스 마운틴, 이 번 질풍강자, 그리고 외곽에 있는 팔 번 그랜드 돌풍, 이러한 이제 마필들이 후착권에서 각축전을 펼칠 것으로 보여지는 레이스입니다. 육 번 대천 히어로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제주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구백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어, 최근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 사 번 봉성 미래입니다.
자, 다섯 번의 실전을 뛰면서 네 번을 입상을 했는데, 뭐 지난번에도 선행 나선 이후에 시종일관 여유 있는 탄력 속에서 우승을 차지했죠. 자, 일단 지난번보다는 부담 중량 자체는 많이 증가한 부분은 있지만, 자, 다시 한번 선행권 어, 말몰이 속에서 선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 번 봉성미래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 후차권에서는 칠 번 제일 호 그리고 십 번 승일교, 요 두 마필이 후차권에서 다툼을 펼칠 수 있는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 미터, 국내산 육 등급 이세마 신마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세마가 이제 서서히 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의 마필들이 이제 이세마 아, 필들이 되겠는데, 능력 기대치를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 어, 상당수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삼 번 상하이 조던, 어, 주행검사 시 때 순발력과 기본 탄력을 어, 보여주면서 상당히 여유 있는 발걸음 속에서 주행검사를 통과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 나이 어린 마필들 같은 경우는 어, 순말들보다는 암말들이 조금 더 어, 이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삼 번 이 상하이 조던이 지금 암말입니다. 바로 이 상하이 조던을 관심마로 볼 수가 있겠고, 자, 역시 이제 암말이죠. 사 번 경국지마, 요 마필도 상태나 그리고 주행검사 모습, 또 특히나 이 삼 번 상하이 조던과 사 번 경국지마가 또 같이 경합을 하면서 월요일 날에 아주 분주하게 훈련을 했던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칠 번, 육 번 비평, 그리고 칠 번 하늘을 달리다. 요 두 마필은 이제 순말인데 기본적인 기본 스타트 능력까지도 갖춰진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자, 신마 중에서는 일단 삼 번 상하이 조던 쪽으로 조금 더 기울기를 둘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 경주거리가 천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이번 경주는 제주 교차 레이스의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전마가 많지 않는 레이스죠. 일단 전천후가 노리는 마필은 한 세 마필 정도 보고 있는데, 그 세 마필 중에서 한 마리를 부동의 충마로 추천을 드리면서 한 방 때리고 한 방 받치면서 마무리를 질 수 있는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편성상의 이점을 충분히 잘 살릴 수 있는, 아, 마필 놓고, 어, 승부를 걸어볼 수 있는 승부 경주. 자, 전반부기 때문에 뭐 부담감 갖지 마시고, 아, 차분한 마음으로 한번 제대로 승부를, 아, 펼칠 수 있는 레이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육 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육 번 초인대보 구 주 만에 나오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렇지만 자, 지난 천이백 미터 경주거리를 보면 선행 나섰던 마필 뒤를 쫓아가면서도 막판까지, 어, 탄력 몰이를 하면서 입상에 성공했던 초인대보인데 이번에는 단독 선행이 유력시 됩니다. 그만큼 앞장을 때리면서 강하게 선행권 말몰이 속에서 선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육 번 초인대보를 축마로 인정을 하면서 자, 후차권, 아, 마필들 또 최대한 압축을 해볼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삼 경주 경주거리가 천백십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 자, 일 번 사소치대 다시 한번 선행 말몰이 속에서 마지막 버티기를 시도해 줄 수가 있는 자, 마필이 되겠고, 사 번 혼디 모형, 어, 컨디션의 변화된 모습을 직전 경주에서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그리고 육 번 삼천지교, 자, 기본 스피드도 있고, 어, 역시 이번 경주를 보면, 어, 직전 경주에서는 후미, 중후미권 전개를 했다면 이번에는 충분히 선두권까지 따라 붙는 자, 말몰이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육 번 삼천지교 이번 레이스에서 관심마로, 어, 추천을 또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고, 어, 칠 번 제 태왕건 같은 경우는 최근 두 번의 경주를 보면 상당히 안정적인 발주 능력과 탄력까지 이끌어냈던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삼천지교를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 미터 국내산 오 등급 전천후가 준비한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레이스는 일단은 출전 마필들은 많지가 않은 그러한 레이스인데 편성이 비슷비슷한 전력을 지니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배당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승부 경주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마필 컨디션 그리고 모든 것을 조합해 봤을 때 요 녀석이 이번에 아주 초강력하게 승부를 한번 때려보면 자, 입상을 할 수 있는 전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마필, 복병권에 있는 마필을 강하게 한번 축마로 선택을 해가지고 중배당 이상의 배당까지 한번 어, 노리는 승부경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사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삼 세 이상 핸디캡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출전마가 이번에도 많지가 않은 레이스를 만났습니다. 자, 삼 번 무궁무진, 아, 직전 경주에서 뒤늦은 추입력을 보이면서 올라왔죠. 자, 끝걸음 자체의 여력을 충분히 이끌어냈던, 아, 마필이 되겠고, 육 번 백호군주, 자, 초반 순발력까지 앞세워가지고 강하게 선두권 도전을 해줄 수 있는 마필. 자, 그리고 칠 번 황용신화, 일단은 뭐 직전 막판 추입력을 충분히 이끌어냈던 마필인데 추입 타이밍 자체가 조금은 늦는 그러한 이제 모습을 보였죠. 자, 삼 번 무궁무진, 육 번 백호군주, 칠 번 황용신화. 자, 이 삼 두로 압축을 해가지고 배팅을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전천후가 준비한 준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요번 경주는 능력 기대가 조금 떨어지는 부진마들이 이제 인기마로 팔리는 레이스가 되겠는데, 편성을 쭉 보니까 요 녀석만큼은 이번 경주 확실하게 입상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져볼 수 있는 마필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천후가 이번 레이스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한 이유인데, 자, 기복마들이 나왔기 때문에 배당이 터질 것 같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압축이 좀 가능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레이스입니다. 자, 큰 배당 노리기보다는 자, 그 기복마 중에서도 당일 현장에서 인기로, 인기마로 팔리는 아, 마필 몇 두를 잘 엮어 보면서 배팅을 해본다면 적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경주, 자, 준 메인 승부 경주에서는 큰 배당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인 배당권에 있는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갈 수 있는 승부 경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칠백 미터 한라마 일 등급. 자, 전천후가 준비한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는 전력 자체가 비슷비슷한 마필들이 이제 인기마로 팔리는 그러한 레이스죠. 아, 그 인기마 중에서 또 당일 현장에서 인기만 끌다가 사라질 수 있는 마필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기마 중에서도 확실하게 기선 제압을 하면서 자, 마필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는 전천후의 간신마를 축마로 세워가지고 배팅을 들어갈 수 있는 레이스를 만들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일단 요번 경주는 복병마를 조금은 약하게 봅니다. 인기마 중에서도 어, 충분히 자기 걸음을 뽑아낼 수 있는 인기마 필 위주로 해가지고 한번 어, 제대로 승부다운 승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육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 미터 혼합 사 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일 번 강촌의 별. 아, 이번 경주에서 많은 관심이 또 가는 마필이죠. 지난번 경주에서 많은 인기를 끌었던 강촌의 별이었지만 그때 당시는 이 러닝스톰이라는 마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강촌의 별을 꺾어드렸는데 요번에는 강촌의 별은 안고 가셔야 되는 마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번 핵항공모함, 자, 기본 탄력과 스피드를 지니고 있는 마필이죠. 여기에 이제 삼 번 파인챔프, 자, 라스트에서의 탄력을 자, 이끌어낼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고, 육 번 우승특기, 자, 공백기는 길어진 마필이지만 훈련 시에 컨디션 자체가 많이 올라온 모습 속에서 훈련에 임했던 마필. 일단 이번 경주는 이 번 핵항공모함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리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제주 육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구백 미터. 자, 삼 세마 제주 일보배 대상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삼 세 내노라는 마필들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는 경주죠. 자, 이 육 번 한라왕후가 가장 안정적인 걸음발을 보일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순발력도 겸비를 하고 있는 마필이 되겠고 기본 탄력까지도 앞세울 수가 있죠. 자, 육 번 한라왕후를 어, 배팅권의 관심마로 추천을 드릴 수가 있는 레이스가 되겠고, 여기에 이제 후차권에서 도전 가능한 마필들이 이제 이 번 용담 여신, 삼 번 돈마스타, 그리고 칠 번 흑룡보배, 이러한 이제 마필들이 후차권 도전 마필들이 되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칠 번 돌아온 아침에, 아, 요 마필 같은 경우는 뭐 최근 꾸준한 전력을 아, 보여주면서 선전을 거듭을 해주고 있고, 이번에도 선전 기대치는 상당히 높아 보이는 레이스에 붙었습니다. 자, 칠 번 돌아온 아침에를 관심마로 보고 있고, 여기에 이제 사 번 노열 복순이와 팔 번 빅토리스타의 후차권 각축전이 예상이 되는 레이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음, 일단은 전천후가 이번 경주에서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한 이유가, 자, 이 사 번 로얄 복순이나 칠 번 돌아온 아침에, 그리고 팔 번 빅토리스타, 아, 요 세 마필 중에서 인기마가 지금 일, 이, 삼이죠. 요 세 마필이. 그런데 상당히 좀 불안 요소를 가지면서 나오는 마필이 지금 보였기 때문에 전천후가 승부 경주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 로얄 복순이, 칠 번 돌아온 아침에, 팔 번 빅토리스타, 요 세 마필 중에서 한 마리를 완전히 배제를 하면서 한번 아, 막권 조합을 해본다면 적중을 할 수 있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칠 경주 승부 경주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칠백 미터, 국내산 오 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마필들의 전력 자체가 뭐 비슷한, 어, 레이스라고 보여지는 경주죠. 자, 이 번 와일드 드래곤. 승군 이후에 최근 다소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졸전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어, 출발지의 이점을 적극적으로 잘 살린다면 의외의 또, 어, 걸음발을 보일 수가 있는 마필이 되겠고, 삼 번 황금주머니, 어, 라스트에서의 탄력을 이끌어내면서 올라왔죠. 그리고 팔 번 야호 오로라, 구 번 샤커 글로리. 일단은 이번 팔 경주가, 어, 어느 정도의 접전의 양상을 좀 보이고 있는, 어, 레이스라고 보여지는데, 어, 일단 저는 이번 경주에서 관심권에서 꼭 데려갈 수 있는 마필 본다면 이 번 와일드 드래곤을 관심마로 추천을 드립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구백 미터, 자, 이 등급 토요경마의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번 경주도 비슷비슷한 전력을 갖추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 레이스인데, 자, 마방에서의 승부 의지, 그리고 이번 주 훈련 시에서의 아주 의욕적인 훈련 내용으로 봤을 때 바로 요 녀석은 확실하게 눈도장을 찍어줄 수 있는, 아, 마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천후가, 아, 이번 경주에서 승부 경주로 지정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비록 지난번 경주, 어, 입상에는 실패를 봤지만 요번 경주에서 나름대로 상당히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굉장히 좋았던 마필을 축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자, 최대한, 아, 막권수를 압축을 하면서 승부를 들어가는 메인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 국내산 사 등급 레이스입니다. 자, 이 번 해가람. 음, 직전 경주에서도 막판에 끈끈한 탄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왔던 마필이 바로 이 번 해가람이 되겠고, 삼 번 사이먼 미사일. 자, 외곽에서 어느 정도 무리한 전개를 했던 사이먼 미사일인데, 자, 훈련 시에 마필 컨디션은 상당히 많이 좋아진, 아, 모습 속에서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 번 초록질주, 아, 지난번 경주 바닥을 쳐놨던 마필인데, 요 마필도 이번 주에서의 훈련 컨디션이 상당히, 어, 좋아 보이는 마필 중 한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지막 십 경주는 이 번 해가람, 삼 번 사이먼 미사일, 오 번 초록질주. 자, 이 세 마리를 한번 제대로 돌돌 말아가지고, 어, 공략을 한다면, 어, 적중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볼 수 있는, 어, 마지막 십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천십팔 년 유월 십육일 토요일 해설방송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